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 절에서 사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갈멜산에서 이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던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하나님을 섬기는 선지자 엘리야가 맞서서 영적 대결을 하게 됩니다. 누가 누구의 신이 진짜 신인지 대결을 하자는 겁니다. 서로 각자의 신의 신을 부르면서 하늘에서 불이 내리게 하는 신이 진짜 신인 것으로 서로 인정하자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던 팔백오십 명의 선지자들이 먼저 자기들이 믿는 그 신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을 합니다. 바알을 부르고 아세라를 불렀겠죠. 하루 종일 불러도 응답이 없습니다. 하늘에서 불이 내리지 않습니다. 이제 엘리야 차례가 되었습니다. 엘리야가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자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게 됩니다. 역시 하나님은 살아계셨고 하나님, 하나님이 진짜 신이라는 것을 입증해 주셨습니다. 바알과 아세라는 가짜 신이라는 것이 밝혀진 것입니다. 아, 그리고 엘리야 선지자는 갈멜산에서 이제 에, 무릎과 무릎 사이에 얼굴을 집어넣고 하나님께 비가 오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기 사환에게 바다 쪽에 무엇이 보이는가 보고 오라고 이야기를 하죠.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자 또 어, 어, 무릎 사이에 얼굴을 집어넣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기를 일곱 번째까지 했을 때에 그 사환이 말하기를 바다 쪽에 손바닥만한 구름 하나가 보입니다라고 하자 엘리야 선지자가 아합 왕에게 이제 비가 올 것이니 마차를 타고 내려가라고 말합니다. 그랬더니 정말 잠시 후에 하늘에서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역시 하나님 맞으십니다. 하나님은 하늘에서 불을 내리시기도 하시고 하늘에서 비를 내리시기도 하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그리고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입니다. 엘리야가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왔습니다. 엘리야가 무릎 사이에 얼굴을 파묻고 하나님 앞에 비 오기를 간절히 기도했을 때에 하늘에서 비가 내렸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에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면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엘리야의 기도에만 응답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와 본성이 같다는 겁니다. 엘리야가 뭐 특별한 사람이라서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도 엘리야처럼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어떤 문제든지 어떤 소원이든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 응답받을 수 있습니다. 역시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고백이 나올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응답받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